운기는 강하게 나와요. 우리가 이사를 해도 솔직히 어, 문서를 잡는다고 하잖아요.
네네네.
내 집이 아니더라도 사실 그렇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분들도 내년에 이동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또 이동이 있으면서 뭔가 또 변수가 생겨서 또 좋아질 수가 있고, 어, 그런 운기가 지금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육 년 우리 쉰다섯 살 신해생 돼지띠 분들 신년운세 같이 이야기해볼까 하고 가져와 봤습니다.
네. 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 올해 이십오 년도 안에는 일단 좀 지금 어떻게 마무리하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음. 이분들 지금 삼재잖아요.
네네네.
올해. 그래서 굉장히 많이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신해생분들은 이 신의 가물들이 많아요.
음. 어, 네네네.
어, 그러다 보니까 몸으로 치이는 분들도 많았을 거고, 어?
음.
또 금전으로 치이는 분들도 많았을 거고, 또 가족 중에 또 안 좋은 무슨 병고가 있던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네네네.
음, 그래서 우리 을사년에는 이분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었다라는 거, 정말 죽을 만큼 힘들었다라는 거.
음. 음.
어, 그래도 어쨌든 잘 버티고 오셨으니까 너무너무 다행이고,
네네네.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은 올해는 좀 이렇게 주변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좀 힘드셨, 음, 알겠습니다.
음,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네.
이별수 같은 것도 좀 들어오셨던 걸까요?
있었죠. 음,
알겠습니다. 그럼 정말 남몰래 눈물 흘리시면서 올 한해 어떻게 보면 이렇게 버텨주셨는데 이제 내년 이십육 년도가 되면 운기도 많이 바뀌고 새로 들어오고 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네네.
내년에 우리 오십오 세 돼지띠 분들에게 좀 어떤 운기 많이 들어와 보이나요, 선생님?
어, 이분들이 내년에는 이제 늘삼재잖아요.
네네.
그래서 어, 그렇게 정말 뭐 나쁘다, 좋아진다, 그것보다는 어, 병오년에는 그래도 왜 을사년보다는 낫다.
네.
어, 어떤 금전적인 부분이라던가 아니면은 몸 좀 건강 쪽으로도 마찬가지고 조금은 나아진다라는 거.
음, 네네. 네네.
그런데 이분들이 음, 이제 내년에, 내년에 병오년에는 어, 사업을 하던 어떤 내가 뭐 확장을 하던 이런 부분들, 뭐 금전으로 뭔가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어, 운이 그렇게 정말 확 트인 건 아니에요, 사실은.
음, 네네.
어, 근데 어, 을사년보다는 낫다라는 거, 올해보다는 조금 나아진다라는 거.
네네네. 음, 네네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계속 삼재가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조심을 해야 되고, 음, 그래서 이제 어, 가족 중에 아니면은 내 가까운 사람 중에 그런 분들 때문에 약간의 고생은 한다.
음, 음, 네네네.
고생은 할 수가 있어요. 어, 또 그 속에는 어찌됐든 내가 귀인이 따라주면 좋은데 귀인이라고 믿었던 사람한테 내가 발등을 찍힐 수가 있고, 어, 그로 인해서 내가 손실을 입을 수가 있고요.
음,
어, 그래서 조금은 그런 부분들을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 주의하신다면은 또 반대로 또 좋아지는 새로 들어오는 운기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좀 보이세요, 선생님?
음. 네. 이제 뭐 금전이죠. 그것도 아무래도. 어, 그래서 어, 모든 띠들이, 띠가 됐던 모든 사주들이 보면은 사람들이 첫 번째가 사실은 금전이에요.
네네. 네네네.
어, 그래서 금전이 됐던 귀인이 됐던 정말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근데 신해생들도 이 너무 신가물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은 이 풍파가 많아요. 어, 많아서 어, 내년에는 그래도 이 풍파가 금전의 풍파, 또 이 인간의 풍파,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아진다라는 거, 좋아진다라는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뭐 내가 정말, 근데 이분들은 돈은 안 떨어져요.
네네네. 아, 그래요?
음, 돈이 떨어질만 하면 채워져요.
타고난 좀 금전복이 있으신가 보네요.
그렇죠.
음.
어. 어쨌든 이분들은 인복도 마찬가지고, 어, 재물복도 마찬가지고, 음, 어떤 복들이 그래도 내가 풍파를 겪고 힘은 들어도 이분들은 타고 태어난 게 많아.
네네.
어, 그래서 다른 사주들보다는 조금 어, 이렇게 오면서 겪는 그런 어려움들이 어, 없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바탕으로 깔고 가는 그런 기운들이 많아요.
네네네. 네네. 네. 음. 네. 음.
어, 남들보다.
네네네.
어, 그래서 어, 다른 이제 다른 분들 같으면 정말 해도 해도 안 되고 힘들어 힘든데 정말 뭔가 정말 내가 어, 아무것도 양손에 쥐어지지가 않는데 이분들은 가만히 있어도 그래도 조금은 뭔가 쥐어진다라는 거.
네네. 음. 음.
어, 노력하지 않아도 약간 그런 게 있어.
네네네. 음. 네네네.
어, 그래서 신해생 이분들이 내년에는 그래도 조금 많이 수월하고 편안해지고, 어, 가정도 마찬가지고.
음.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래도 이 신해생분들이 뭐 내년에 뭐 삼재라고는 하지만 막 그렇게까지 막 안 좋고 그렇진 않네요, 운기가.
네. 어, 그렇게까지 나쁘고 힘들진 않아요.
네네.
어.
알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너무 기죽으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또 타고난 금전복도 있다고 하셨으니까 네네.
네네.
금전도 잘 불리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이 나이면은 아마 이 문서의 이동이나 거래도 많으실 것 같은데 문서의 운기는 좀 어때 보이세요, 선생님?
음. 네. 운기는 강하게 나와요.
아, 그래요?
어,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어, 뭐 우리가 이사를 해도 솔직히 어, 문서를 잡는다고 하잖아요.
음, 네네네. 맞습니다.
그게 뭐 내 집이 아니더라도 사실 그렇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분들도 내년에 이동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이동이 있으면서 또 이동이 있으면서 뭔가 또 변수가 생겨서 또 좋아질 수가 있고, 어, 그런 운기가 지금 있어요.
네. 네네네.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되게 바빠지실 수도 있겠는데요, 이분들.
음.
이렇게 이동의 변동수가 많으시면은.
그렇죠. 어. 근데 또 다 바빠지지는 않고.
아, 그렇죠. 뭐 이렇게 당연히 편차는 있기 때문에.
음. 음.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내년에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뭐 아까 말씀해주신 주의해 주실 부분들만 좀 조심하신다면은 그리고 내년 참 안정적으로 넘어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음.
오늘 그럼 이렇게 쉰다섯 살 신해생 돼지띠 분들 신년운세 알아보았고요.
네네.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 똑같은 운기가 들어오진 않았기 때문에 더 자세하고 정확한 거는 개인 상담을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맞아요. 음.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선생님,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